아, 축구를 하는 모습들이 그 백조가 호수를 어, 유영하듯이 그렇게 보이더라고요. 그전에는 막 경쟁하고 싸우고 그러는 것만 생각을 했는데, 그래서 그거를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서 여러분들과 이, 이 년을 섬겼는데 부족한 게 많았어요. 그래서 물론 어떤 그 축구를 해서 즐거움도 필요했지만 우리가 또 살아가면서 보람 있는 그런 것도 같이 나눠야 되겠다 하는 그런 마음도 있었는데 그걸 충분히 나누질 못했고, 하여간 정말 기쁜 순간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 그동안 정말 그 운동장, 그 사무실을 찾아다니면서 수고 많이 하신 우리 구현 장로님 일어나서 박수로 정말 격려해 드리겠습니다. 어, 자, 선물을 드려야 되는데 다시 한번 박수. 네, 그리고 또 우리 저 부회장으로 섬겨주신 주부, 주부원 부회장님 그동안에 부상으로 같이 못 내는데 회복해서 다시 돌아오셨어요. 박수. 또 우리 오진성 목사님 부회장으로 다 섬겨주셨어요. 박수. 그리고 우리 유영 총무님, 어, 정말 계산하느라고 애를 많이 먹었는데 박수로. 우리 이제 황수남 감독님 수고 많이 안 했지만 그래도 박수. 김고양 목사한테 꿈을 그렇게 열심히 공부해 주신 우리 부총무님 박수. 어, 그래서 이제
아, 저 제일 많이 수고하신 변재성 회장님의 박수.
어휴.
아니 영동이
자, 그래서 이제 우리 새 회장님들을 뽑기 위해서 오늘 모였는데 우리 권세명 회장님 후보 잠깐 나와서 인사하겠습니다.
아, 안녕하십니까, 권태명입니다. 저는 뭐 회장이라기보다는 여러분들이 뭐, 머슴을 하나 뽑는다고 생각하시고 아주 뭐 우리 팀을 위해서 재밌고 자다가 일어나서도 가고 싶은 그런 팀을 만들고 싶어요.
감사합니다. 오진성 회장님 나오셨습니다.
아, 하나님 은혜로 또 이렇게 한 해 잘 보내고 어, 이렇게 또 함께 즐거운 시간 갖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요. 아, 그동안에 이제 뭐 부총무, 총무, 감독, 부회장 이렇게 오랫동안 여러분과 함께 하면서 어, 너무 즐겁고 행복했습니다. 아, 만약에 저를 이렇게 이제 또 회장으로 어, 뽑아주신다면 어, 열심히 일하면서 그동안에 해왔던 것처럼 어, 여러분 계시는 곳에는 항상 제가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리고 우리가 장총무가 모아둔 회비를 정말 어디 한 푼이라도 허투루 쓰지 않게 정말 그동안에 감사로 열심히 수고하신 정동희 감사님이 정말 수고 너무 하셨는데 박수로. 네. 그리고 이제 감사, 이 그거 한 거는 수요일 날 이제 한 번씩 다 갈 거예요.
벌써 얼굴 술 취하다가 그래서
대표 시작합니다. 권태명 씨. 권태명 씨.
육 번. 권태성이. 권태명 씨.
참고로 과반수 열세 명이 되면은 결정이 납니다. 열세 명이 안 되면 다시 하는 거예요.
권태성이. 권태명 씨. 권태명 씨. 권태명 씨. 권지성이. 네.
자, 총 이십오 명이 투표를 해서 한 명이 기권을 했고, 전태명 씨 십칠 표, 오진성 씨 팔 표, 전태명 씨 회장으로 선출됐음을 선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아, 여러 가지 부족한 저를 갖다 이렇게 회장으로 추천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하여튼 여러 가지 계획을 빨리 해서 임원들, 임원진들도 새로 만들어서 한 이 주 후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여튼 감사합니다.
어, 새 회장단에 출범하는 것을 알리고 계층 변동도 없고 또 너무 화기애애한 이런 총회 분위기를 축하하면서 오늘 총회를 마치겠습니다. 남아오신 맛있게 드시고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따 가실 때 이거 하나씩 가져가세요.
네. 아, 수고하셨습니다. 네, 자, 고맙습니다.